데살로니가전서 4장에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교회에 필요한 삶의 지침을 언급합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이 어떤 모습인지 한 번 더 상기시켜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형제사랑입니다. 9절부터 10절까지 사도 바울은 다른 성도를 돌보는 것, 구제와 섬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다른 이를 돌보는 것은 신앙을 가진 성도로서 당연히 해야 하는 일입니다. 기본 장착되어 있어야 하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당연히 도울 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11절에 보면 일할 것을 요구합니다. 자신의 삶을 책임질 줄 알아야 한다고 말해요. 삶을 위해 일하고 노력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냥 놀지 말라는 거예요. 놀고 먹지 말라는 겁니다. 아무 일 없이 흘러가는 시간이 없게 하라는 거죠. 오늘 나의 먹을 것을 나의 노력을 통해 벌어들여야 한다는 겁니다. 손이 수고한 대가를 누리는 삶이 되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조금 더 생각해 보면 삶을 책임진다는 것은 단지 먹을 것만을 의미하지 않죠. 더 넓은 의미의 책임이 필요해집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너무 당연하고 원래 그래야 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게 꼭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럼에도 오늘 성경은 분명히 요구하고 있어요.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이라고 말이죠. 오늘 성도님의 삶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또 뵙겠습니다.